서울 양천구에 위치한 한 보건소. 이른 오전부터 고소하고 행복한 냄새가 풍겨져 나오는 이곳에서는 황혼육아를 맞은 어르신들에게 이유식과 건강간식 요리법을 알려주는 황혼육아 요리교실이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앞치마와 머릿수건을 착용한 어르신들이 맛있는 요리에 한창입니다.
예전에는 그 조부모님들께서 했던 그 조리 방식도 물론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요즘 같은 시대에는 굉장히 다양한 식재료를 가지고 어, 이 골고루 식, 아이들한테 먹이기가 굉장히 어려우신데요. 식판 이유식을 따라 하시기에는 굉장히 어렵고 성장 부진과 소아 비만을 예방하고 균형 잡히고 어, 건강한 성장 발달을 위해서 저희가 영양교실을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미역새우죽과 또띠아롤. 먼저 연령별 필수 영양소에 대한 설명과 편식 예방을 위한 교육법을 안내받습니다. 사랑하는 손자녀들과 함께 올바른 식생활을 만들어 나가기 위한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사랑 가득한 얼굴에 즐거움이 묻어나는데요.
다음 달에 첫 번째 손주가 나오는데요. 미리 이제 옛날에 아이들 길렀을 때 건 다 잊어버리고 네. 또 새로운 거를 여기서 좀 배워가지고 건강한 손주를 기르고 싶어요.
옛날과는 다른 조리법이지만 그 정성과 사랑만은 그대로. 다양한 색과 맛을 가진 채소를 다지고 채 썰어 열심히 끓이고 또 볶습니다. 어르신들은 이곳에서 또 다른 기대감으로 즐겁고 행복한 황혼 육아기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무조건 그냥 뭐 이것저것 그냥 다 먹이면 좋은 줄 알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그냥 뭐 여러 가지 식품군도 많고 그래서 다 그런 걸 찾아서 좀 골고루 먹여서 좀 튼튼하고 건강하게 키우고 싶습니다.
새로운 요리들, 그 다음에 내가 했던 방식들이 아닌 새로운 방식들의 요리들을 배우고 싶어 하시는 것들, 그리고 와서 요리만 배우시는 게 아니라 다른 친구분들과 와서 소통하면서 나의 황혼을, 나의 제이의 인생 이막들을 즐길 수 있는 이런 시간이 됩니다.
어느새 완성된 군침 도는 할머니 할아버지표 영양식. 근사한 모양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예쁜 아이들의 얼굴이 절로 떠오릅니다.
남편도 우리 남편이 이런 또 그걸 좋아해요. 이런 간식을 밥보다. 그 이거 해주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저는 외손주를 보고 있는데 옛날 음식으로만 이렇게 해줬는데 이제 여기서 배워가지고 가서 이렇게 맛있게 예쁘게 손자들이랑 같이 만들어 봐야 되겠어요.
사랑하는 손자, 손녀들의 입맛에 맞는 영양 가득한 요리를 만들기 위한 어르신들의 고민과 노력이 아름답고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